보기만 해도 눈 아프죠? 그래서 저희가 쿠팡의 알고리즘을 학습시킨 AI를 만들었습니다. 클릭 한 번에 누르시면 방금 생성된 노출 상품명하고 카테고리, 태그까지 한 번에 입력이 됐죠. 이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드렸던 AI 상품 도우미 확장 프로그램으로 상품명과 검색어를 한 번에 입력해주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요. 드디어 그 확장 프로그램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쿠파일럿의 상품 등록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기 내 저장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여기서 AI가 만들어준 상품명과 검색어 클릭 한 번으로 쿠팡 윙에 입력하기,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눌러주세요. 크롬에 추가해 주시고요. 다시 뒤로 가겠습니다. 상품 등록 페이지에는 내가 키워드 분석을 통해 저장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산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AI 상품 등록을 눌러주시고 도매 상품명, 저는 1688에서 이 상품명을 복사하겠습니다. 넣어주시고요. 조금 기다리면 네이버의 초거대 AI 하이퍼클로바 X가 쿠팡의 상품명 알고리즘에 맞춰서 최적화된 상품명과 검색어 태그를 만들어줍니다. 자, 보시면 중국어도 번역을 해서 고급 발수 자외선 차단 우산, 이 제목이 괜찮은 것 같고요. 검색어도 제가 몇 개 추천을 하겠습니다. 해당 상품은 양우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를 다 해줬고요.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지금 상품명하고 검색어, 그리고 1페이지 평균 가격을 통해서 그보다 조금 낮은 추천 가격을 생성을 해줬고요. 일전에 확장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았기 때문에 상품 등록 바로가기만 눌러주시면, 자, 쿠파일럿에서 상품명 검색어 등을 자동으로 입력해드려요. 확인 눌러주시면 방금 생성된 상품명과 이 검색어 태그가 자동으로 들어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쿠팡 알고리즘에 딱 맞는 상품명과 검색어를 추천해주고 클릭 한 번에 쿠팡 윙의 상품 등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 뭐 상세 페이지 템플릿이라든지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될 예정이니까요. 확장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아 놓으시고 쉽고 빠르게 상품 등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키워드 발굴 경쟁은 두고 가. 수요 높은 제품 찾아.